아, 마음이 좀 많이 무겁습니다. 아, 마지막 설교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까 고민하면서 예, 십육 년의 사역을 뒤로하고 마지막 부탁하는 말씀 또 감사하는 말씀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회자정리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사람이 만나면 또 언젠가는 헤어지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여기 있는 우리 모두고, 어, 모두도 언젠가는 헤어질 날이 오고 또 저와 여러분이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헤어질 날이 와, 왔을 뿐이다 하는 것입니다. 어, 원치 않는 이별을 통하여서 저 또한 한 달 정도, 한 달도 되지 않는 기간 동안에 많은 고민이 있었고 또 많은 스트레스도 있었고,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는 가운데 이별의 스트레스가 가장, 아, 크다라고 얘기하는데, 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기억 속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는 좋지 못한 모습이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감사하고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모습들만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많은 교회를 세웠지만은 이 빌립보 교회에 대한 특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애를 살아가면서 누군가를 생각할 때 여러분 고마운 사람들이 있습니까? 이 고마운 사람들을 생각하면 왠지, 어, 기쁨이 있고 행복하고 힘이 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정말 생각할 때마다 씁쓸한 마음을 금할 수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생각할수록 분노가 치밀고 원망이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생각하는 자체가 고통입니다. 생각하기도 싫습니다. 왜냐하면 상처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빌립보가, 아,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인데 이때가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입니다. 예, 이 소식을 듣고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어, 걱정을 하면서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에게, 어, 쓸 것을 마련해서 에, 에바브로디도 편으로, 어, 보내게 됩니다. 그 마음 씀씀이가 감사해서 사도 바울이, 어, 편지를 보내는 것이 빌립보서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의 에, 편지의 말씀에 보면 나는 괜찮다. 나는 비록 감옥에 갇혔어도 나는 괜찮다. 요즘에 뭐 I'm okay라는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나는 괜찮다. 나는 기쁘다.
그러니 나 염려하지 말고 너희들도 기뻐하라 하고 보내는 편지가 빌립보서예요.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감옥에 갇혀있기 때문에 많은 염려가 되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일 때문에 고난당하는 것조차도 사도 바울은 기쁨으로 받아들이면서 나는 괜찮아. 너희들도 염려하지 말고 기뻐하라. 믿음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기쁨이다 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들의 사랑에 기뻐하고 감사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위로하고 싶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기쁨이라는 것은 환경에서 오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의 기쁨은 전천후적인 것인데 그의 기쁨의 근원은 오직 예수에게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삶을 살면서 우리가 많은 인간관계를 맺지만 중요한 것은 인간관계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그래서 성경은 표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다름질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지, 어떤 사람을 바라보면서 다름질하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오직 우리가 다름질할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좋은 인간관계를 통하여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또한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의 성장이 이루어지고 또 우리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환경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없습니다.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시련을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고난의 삶을 살 때 오히려 하나님 앞에 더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믿음을 점검하게 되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면서 하늘 기쁨을 누리면서 살았어요. 오히려 세상의 어떤 평안할 때 누리는, 어, 기쁨보다도 그 고난 속에서, 시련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 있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환경이 우리의 삶의 중요한 여건은 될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기쁨을 누리면서 살았고 그 기쁨을 빌립보 교인들도 누리면서 살기를 원했습니다. 저희 마지막 설교도 바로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기쁨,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평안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일 절로 삼 절, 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생각할 때마다 감사의 대상이 될 수 있고 감사의 대상이 된 것은 참으로 귀한 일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빌립보, 아니, 저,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었는데 그 감옥 안에서 수없이 많은 고난의 삶을 또 고초를 당하면서도 빌립보 교회 교인들만 생각하면 감사했다라는 거예요. 저에게도 잊지 못할 교회가 있고 잊지 못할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언제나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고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분들도 어, 계십니다. 이런 일 저런 일이 있을 때마다 따뜻한 사랑의 표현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위로해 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마음이 무디어가지고 그분에게, 그분들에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일이 표현을 하지 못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사도 바울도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뿐이다, 감사할 뿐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사도 바울에 있어서 갈라디, 갈라디아 교인들은 어, 정말 약하고 허물 많은 바울을 위해서 업신여기지도 않고 오히려 바울의 그 약함을 덮어주고 천사처럼 예수님을, 예수님처럼 영접을 하고 그리고 눈이라도 빼어줄 만큼 정말 마음으로 사랑을 다해준 그런 교인들이었어요. 그런 것처럼 어, 부족한 저희 약함을 업신여기지 아니하시고 덮어주고 영접하고 정말 눈이라도 빼어줄처럼 어, 사랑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보통 사람들, 특별히 감사하지 못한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무슨 생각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원망하고 불평한 것이 앞에 서는 것을 봅니다. 남을 흉보는 것을 늘 기쁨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근데 그들의 마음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는데 그들의 마음은 즐거움이 없어요. 기쁨이 없습니다. 평안이 없습니다. 그러나 늘, 어, 기쁨과 감사가 넘친 사람은 얼굴에 그대로 나타나 있다 하는 거예요. 제가 미국의 대통령들 역대 얼굴들을 쭉 본 적이 있는데 어, 역사적으로 제일 못생긴 대통령이 링컨 대통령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빼짝 말라가지고 광대뼈는 튀어나오고, 어, 수염만 더불어 간, 어, 링컨 대통령. 정말 서양 사람들이 보기에도 동양 사람들이 보기에도 못생겼지만은 서양 사람들이 보기에도 못생긴 사람이 링컨 대통령입니다. 근데 그 링, 링컨 대통령이 한 말이 있어요.
사십이 넘은 사람들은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못생긴 사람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이 언뜻 이해되지 않은데 링컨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외적인 얼굴보다는 마음에 그 우러나는 얼굴에 대한 책임이 중요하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늘 우리의 마음의 얼굴 잘 가꿔야 한다는 거예요. 얼굴이야 뭐 좋은 화장품 바르고 또 뭐 팩도 하고 그러면은 이뻐질랑가는 모르지만, 수술 받으면 또 성형을 하면 이뻐질랑가는 모르지만 마음의 얼굴이 이뻐야 해요. 링컨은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의 얼굴 늘 감사와 기쁨 가운데 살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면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겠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이 내 얼굴을 볼 때 정말 감사하는가? 정말 평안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 나를 인정할 것인가? 아니면 왜 예수 믿으면서도 왜 마음에 어, 평안이 없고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고 늘 원망과 불평만 쏟아내는가? 우리는 모든 기쁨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이 사, 어, 링컨 대통령의 말에 전적으로 동의하고 책임을 져야 합니다. 내 삶의 기쁨의 근원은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께 있기 때문에 내 안에 정말 늘 기쁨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응답으로 내 삶은 늘 기쁨으로, 감사로, 즐거움으로 응답돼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간구할 때마다 기쁨으로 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고 기도할 때마다 항상 기쁨으로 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평상시는 괜찮은데 기도할 때마다 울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울면서 기도할 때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말을 우리가 잘 새겨드려야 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매번 울면서 탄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내 기도를 들으신 분이 누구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과의 대화도 마찬가지. 어떤 사람은 늘 울면서 어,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울면서 얘기하면 여러분들 그 사람들을 만나면 어떻게 대합니까? 늘 마음이 무거워요. 좀 안 만나고 싶어요. 물론 울 수밖에 없는 사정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만날 때마다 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대화하는데, 자녀들과 대화하는데, 아, 기쁨으로 대화하면, 웃으면서 대화하면 좋은데 늘 울면서 하나님 아버지 딱 그렇게 기도하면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무겁겠습니까? 아니 내가 베푼 것도 많은데 준 것도 많은데 아니 감사할 것도 많은데 기뻐할 것도 많은데 왜 맨날 기도할 때마다 우는지 하나님 마음이 답답하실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감사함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기쁨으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특별히 감옥에서도 기쁨으로 기도했다라고 얘기해요. 수없는 그 고초를 당하면서도 채찍에 맞으면서도 고문을 당하면서도 기쁨으로 기도했어요. 어쩌면 우리는 신음소리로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는데 사도 바울은 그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기도했다라고 얘기해요. 왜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대화할 수 있는 것, 기도할 수 있는 것 그 자체가 기쁨이에요. 감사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고난 중에도 기쁨을 가질 수 있는 것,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특권 가운데 하나입니다. 왜요? 예수님께서는 평안을 너에게 준다라고, 그 평안은 세상에 줄 수 없고 세상에 알 수도 없는 평안이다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세상에 알 수도 없고 줄 수도 없는 평안을 내가 너에게 준다라고 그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 평안 주신 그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비록 감옥에 있지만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그 평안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기도할 때마다 기쁨으로 감수, 어, 감, 어, 간구할 수 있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제 목회 가운데 제일 중요한 것이 기도의 네트워크예요. 기도하는 사람을 만들어라. 최소한 다섯 사람은 만들어야 한다. 우리 총회 선교 정책이 선교사로 나가려면 최소한 삼십 명 이상은 기도하는 사람 만들어야 한다. 목숨 걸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 삼십 명 만들지 못하면 선교사 나가지 말아라. 얼마나 어려움이 많은데 기도하는 사람도 없이 선교사로 나가려고 그러냐. 가지 말라는 거예요. 갈 수도 없다는 거예요. 가면 백 퍼센트 실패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믿음의 삶에 있어서 믿음의 삶의 환경이 만만치 않아요. 내 혼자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지만 우리 믿음의 삶이 정말 평안한 가운데 승리하기 위해서는 기도한 사람들을 만들어야 해요. 어떻게라도 만들라고 했어요? 밥 사가라, 밥 사주고라도 만들어라. 아, 밥 한 끼 사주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
어? 너 밥 먹었으니까 밥 먹은 값은 해야 하지 않겠느냐. 기도한 사람 자꾸자꾸 만들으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 만들면 믿음의 삶이 그래도 어려운 가운데 넉넉하게 이길 수 있어요. 혹여라도 내가 기도를 쉰다 할지라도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믿음의 삶이 곤고하지 않아요. 근데 기도하는 사람이 없으면 얼마나 힘듭니까? 영적인 전투 가운데 나를 응원하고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다면 얼마나 힘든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어려울 때 여러분을 위해서 목숨 걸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야 해요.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제가 누군가를 위해서 정말 내가 목숨 걸고 기도할 수 있는 그 사람은 정말 행복한 사람이에요. 믿음의 삶은요, 독불장군이 아니에요. 나 혼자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것 아니에요. 교회가 평안해야 하고 성도들이 평안해야 내 삶 또한 평안해지는 거예요. 제가 목회에 들어서면서 저는 믿지 않는 집안에서 예수 믿었기 때문에 만나는 사람마다 꼭 부탁하는 것이 있어요. 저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저희 주위, 주위에는 기도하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이야 예수 믿지만 옛날에는 예수 믿지 않는 그 가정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절박했어요. 그래서 만나는 사람마다 저와 저의, 제가 섬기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지금도 마찬가지. 왜요? 기도하는 사람 많으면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만나면 꼭 그 부탁을 해요. 저와 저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만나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저 그냥 만남으로 끝나버리면 영적인 사람들이 아니에요. 나를 위해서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달라고 부탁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사도 바울이 생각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감옥에서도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정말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왜 그렇게 생각날 때마다 감사하고 기도할 수 있었는가? 그 이유는 오 절 말씀이에요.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 라고 얘기해요. 첫날부터 이제까지 변함없는 것 때문에 사도 바울이 감사하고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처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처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만난 그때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고 계속된 관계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왜 금을 좋아합니까? 금값이 비싸요. 근데 왜 금을 좋아하는가? 금은 변하지 않아요. 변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금을 좋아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도 한 번 예수 믿기로 작정했으면 변함이 없어요. 한 번 봉사하기로 했으면 변함이 없어야 해요. 교회 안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두, 사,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여러 종류로 나눌 수 있겠지만 크게는 두 종류예요. 냄비 같은 사람이 있고 그리고 가마솥 같은 사람이 있어요. 냄비 같은 사람은 금방 끓습니다. 근데 금방 끓는 대신에 또 금방 꺼져요. 교회 안에는 이렇게 금방 끓고 금방 꺼진 사람도 필요해. 그런데 가마솥 같은 사람들이 필요해요. 좀 끓는지 안 끓는지 잘 모르지만 한 번 달아오르면 오래 가는 사람, 그 불이 쉽게 꺼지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필요해요. 다 필요합니다. 냄비 같은 사람이 있어서 금방 교회 분위기를 좀 확 달아오르게 만든 사람도 있어야 하지만 진득하게 그 불을 오래 간직하게 할 수 있는 가마솥 같은 사람들도 필요해요. 빌립보 교인들은 따뜻한 사랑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랑이 꾸준했다는 거예요. 꾸준했다. 사도 바울로부터 처음 은혜받은 그 날부터 그 편지를 쓸 그 감옥에 있는 그 시점까지 변함없이 사랑했다라고 그렇게 말해요. 에스겔서 사십육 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북문으로 들어오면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오면 북문으로 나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북문으로 와서 북문으로 나가지 말라는 거예요. 돌아가지 마라 라는 거예요. 북문에서 왔으면 그냥 남쪽으로 쭉 들어가라는 거예요. 남쪽으로 들어왔으면 북쪽까지 그냥 쭉 가지 그 중간에 돌아오지 말아라 하는 말씀이에요. 믿음은요, 전진하는 거예요. 전진하는 것이지 뒤로 물러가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에요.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경주자가 되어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궁극적으로 주님이고 천국이에요. 우리의 믿음의 삶을 위해서 우리는 전진해야 하지 뒤로 물러가면 안 돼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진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흘러 떠내려가는 사람들 되어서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나아야 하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나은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해요. 제가 늘 얘기하지만 왕년의 신앙, 옛날의 신앙 자랑하는 사람이 가장 어리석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왜요? 왜 지금은 그렇게 옛날처럼 뜨겁지 못합니까? 옛날보다 왜 더 뜨겁게 생활하지 못합니까? 그게 사람에게 있습니까? 아니에요. 나에게 있는 거예요. 내가 더 열심을 품지 못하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 내게 원인이 있는 것이지 다른 사람에게서 다른 원인을 찾으려고 하면 안 돼요. 그건 비겁한 거예요.
내가 더 열심히 믿지 못하고, 내가 더 기도하지 못하고, 내가 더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서지 못한 내 까닭이지 다른 사람에게 원인을 찾으려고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이 날로 더 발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쟁기를 찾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의 삶이 늘 쟁기 잡고 앞으로 가야지 뒤로 가면 안 돼요. 이런 일이 있다고 뒤로 가고 저런 일이 있다고 뒤로 가고 뭐 이런저런 상황과 형편을 얘기하면서 되돌아가는 것을 합당화시켜서는 안 돼요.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날로 성장하고 성숙해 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오 절 말씀에 복음에서 교제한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복음을 위한 그리고 복음 전파를 위한 일에 참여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복음은 멸망의 길에서부터 사람을 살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는다는 구원의 복된 소식이 바로 복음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인데 이 복음 안에서 교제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얻고 구원 얻은 사람으로서 복음에서 교제하면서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기쁨으로 기도하게 하신 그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그 일을 예수 그리스도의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날까지 계속 이루어 가실 것인데 우리는 그 일에 쓰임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다 맡겨준 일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배의 자리에 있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직분에 따라서 맡겨준 일을 잘 하는 것, 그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요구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쓰임받는 자리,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생각나면 감사한 사람, 간구할 때마다 기쁨으로 기도해주고 싶은 사람, 변치 않는 믿음으로 복음 안에 굳게 서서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그리고 복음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사도 바울처럼 정말 이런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다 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